매일경제신문 논설주간 박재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미 대통령 당선 쇼크가 아직 가셔지지 않고 있습니다. 종전과 다른 새로운 글로벌 리더십으로 세계 경제와 안보, 정치 쪽의 지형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크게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전광우 전 금융위원장을 모시고 트럼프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 위원장이 월드뱅크 수석 이코노미스트, 국민연금 이사장 등을 역임해 글로벌 금융 쪽에 아주 정통하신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뭐 도널드 트럼프 당선될 거라고 예상했습니까?
솔직히 그런 예상은 못했고요.
예.
다만 선거 며칠 전에 FBI에서 힐러리 클린턴의 그 이메일 문제를 재수사하겠다는 얘기가 나온 이후로는 분위기가 상당히 팽팽해지고 있구나라는 감은 느꼈습니다만은 솔직히 브렉시트 경우처럼 이런 결과가 나오리라고 뭐 예상은 못했습니다.
어쨌든 트럼프의 그 경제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또 미국에 또 오래 계셨으니까 혹시 뭐 어떤 많은 지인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좀 생각을 하세요?
네. 네, 뭐 지인이라기보다 아무래도 제 과거의 활동에 월스트리트의 이제 큰 손이라고 할까요? 유력한 인사들이나 이런 접촉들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도는 얘기처럼 혹시 JP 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 같은 분이 재무장관이 되면 훌륭한 선택이고 또 과거에 접촉도 여러 번 있었던 분인데 아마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정책을 잘 수행해 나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또 당선자가 좀 기업가이면서도 또 장사꾼 같기도 하고 그래서 트럼프 당선에 대해서 월가의 좀 평가는 좀 어떻습니까?
네. 솔직히 제가 듣는 얘기는 그 영어로 얘기하면 mixed reaction이라고 그럴까요?
예.
이게 좀 이게 엇갈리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한편으로는 긍정적인 입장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은 뭐냐 하면 이제 막대한 재정 지출을 통해서 인프라 투자, 이걸 통해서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은 환영을 하고 있고 이미 주식시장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이런 환경이죠.
네,
그런가 하면 다른 한쪽으로는 대선 과정에서 보여준 트럼프 당선자의 경제 정책 방향이 좀 불확실하다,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점에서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실제 경제정책이 운영이 될 것인가에 대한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시장은 불확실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시장의 변동성이랄까 이런 부분은 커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예. 근데 조금 이제 트럼프의 성향이나 이를 보면은 좀 어디 극단적인 그런 면이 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은 어떻게?
저는 이제 지금 평가가 한쪽으로 보면 비즈니스맨의 아주 대표적인 성향이겠습니다만은 매우 실용주의적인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한 측면은 매우 극단적인 측면이 있다, radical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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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좋게 얘기를 하면 이 극단적인 포지션을 잘 지렛대로 삼아서 딜을 잘 만들어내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은 상당히 있지 않겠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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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이런 양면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조화롭게 가져갈 거냐.
예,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시장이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트럼프가 이제 뭐 수락 당선 수락 연설할 때 보면은 조금 뭐 어떻게 신중해졌다 할까 그런 느낌이 좀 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도 그 대선 공약 같은 걸 뭐 해놓고 중간에 폐기하거나 막 바꾸는 경우가 좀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과거 재밌는 통계를 하나 본 것이 있는데 미국 역대 대통령의 대선 공약 이행률이라는 것을 이제 집계해 놓은 거를 보니까 대충 한 70% 내외의 이행률이다.
음, 네. 아, 예. 예.
그 얘기는 한 3분의 1 정도는 공약 때, 그러니까 선거 때 얘기했던 그런 공약이 실제 실행에 옮겨지지 않고 또 공약으로 내건 것에 이 수위 조절이 상당히 실제 집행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음, 예. 음, 예.
또 일부에는 그런 얘기도 하죠. 대통령 당선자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공약을 잊어버리는 것이다 라는 또 얘기도 미국에서 도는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니까 적지 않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좀 미세 조정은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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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팽창적 재정 정책을 많이 강조하고 있어서 통화 신용 정책도 지금 오바마가 추구하는 금리 정책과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네. 네.
또 이제 뭐 12월에 금리 인상을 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FRB의 그런 정책이나 이런 쪽에는 좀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우선 FRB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냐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부분이다.
예, 예, 예,
그래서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 하면 확장적 재정정책을 쓴다.
예, 예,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경제를 일으킨다 하면 당연히 인플레 요인이 개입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Fed로서는 금리를 올려야 될 여건이 더욱더 조성될 가능성이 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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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봐서 지금 오바마 행정부 때 비해서는 금리를 더 올릴 개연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마 그 지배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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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최근에 어쨌든 환율이 많이 좀 출렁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이 이제 달러가 상당히 강세로 가니까 위안화도 떨어지고 엔화도 떨어지고 우리 원화도 좀 약세가 돼서 뭐 1,170원까지 가버렸는데 특히 또 이제 트럼프가 외환 시장 개입을 통한 저 환율 조작에 대해서 조작국으로 해서 상당히 프레스를 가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그건 이제 지금 대선 과정에서 가장 주요한 이슈로 떠오른 신보호무역주의적인 접근이라고 할까, 또 신고립주의적인, 또 나아가서는 반세계화적인 그런 정서와 연관된 부분인데, 그것은 미국이 상당 부분 경상수지 적자를 겪고 있고 그 대부분의 적자가 몇 나라에 집중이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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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적으로 중국 같은 나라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공평하지 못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 수입에 대해서는 대규모 대폭적인 관세를 매기겠다.
네, 네,
45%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방향으로 뭔가 무역 장벽이 높아지고 나아가서 무역 전쟁까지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음, 음, 예, 예, 음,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방향은 확실히 그쪽으로 지금 방점이 찍히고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만일 그렇게 됐을 경우 우리 기업들한테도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그 면면이 많은데 어떻게 좀 대응을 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 기업들로는 특히 중국의 관세를 높이 매겨서 중국의 대외 수출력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죠. 우리나라의 수출의 한 4분의 1 정도는 중국으로 가고 있고 대중국 수출의 한 3분의 2 이상, 70% 정도가 중간재 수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으로 들어가서 다시 해외로 수출이 되는 그런 물품을 우리가 중국으로 수출하고 있는데 중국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진다, 양이 떨어진다 하면 우리로서는 굉장한 큰 부담이 되는 것이죠.
음, 네,
때문에 우리는 수출 다변화해야 될 것이고 또 최근에 삼성전자가 미국에 큰 M&A 투자를 했습니다마는 미국 본토의 직접적인 투자를 통해서 생산 기지를 확보한다든지 이런 그 과거와는 다른 전략적 다변화가 그렇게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
음, 네, 예, 예, 예. 요즘 그 한미 FTA 그 재협상 이야기가 나왔는데 실제로 그런 논의가 될 것 같습니까?
네.
어떠세요?
일단 지금 TPP 폐기 문제도 있고, 나프타에 대한 재협상 얘기가 있고, 우리와 직접 관계되는 한미 FTA 그 재협상 이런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네, 예,
그 논의를, 이슈를 제기는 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네,
과연 이것을 완전히 뒤엎는 수준으로 갈 것이냐? 저는 그 가능성보다는 합리적인 수준에서의 어떤 절충을 양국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지 않겠느냐.
네,
트럼프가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특히 이 딜을 찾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까 뭐 저 위원장님도 말씀이 계셨는데 어쨌든 트럼프레이션이라는 새로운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어쨌든 세계 경제에도 상당히 영향을 시장에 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그렇습니다. 네. 트럼프레이션은 이제 이 그 재정 확대, 경기 활성화 정책 때문에 생기는 금리 인상, 여기에 따른 이제 금리 인상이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인플레 요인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예, 예, 예,
이제 이 전반적인 그 경제 정책, 미국의 경제 정책 환경 변화가 우선 제일 크게는 국제 무역 통상 관계에 영향을 많이 줄 것으로 봅니다.
예, 네,
그것은 종전에 지난 30년 동안에 무역 성장률이 세계 그 GDP 성장률의 한 2배 정도로 높아왔었는데 최근에 와서는 GDP 성장률보다도 무역 성장률이 떨어지는 지금 상황을 맞고 있죠.
네, 네, 예,
그런데 트럼프노믹스, 트럼프레이션 지금 말씀하셨는데 이런 방향으로의 선회가 이루어지면 더더군다나 무역 성장률이 침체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네,
그것은 세계 경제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요인으로 작용할 개연성이 크겠죠. 금융시장에서는 일단 금리가 올라갈 조짐이 커지니까 지금 채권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의 자금 이동이 생기고 있고 이미 또 금리가 올라가니까 모기지, 주택 그 금리가 또 올라가게 되니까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주는, 악영향을 주는 이런 일련의 변화가 이미 좀 시작되고 있는데 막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임팩트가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참 이 경제 상황도 상당히 어렵고 위중하고 그런 가운데 또 최순실 사태로 뭐 참 국가가 혼란스러워 있는데 정말 이럴 때 어떻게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또 경제 컨트롤 타워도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참 걱정이 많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참 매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 사태가 생기기 이전부터 우리는 안보 경제의 복합 위기 상황을 맞고 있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국정 붕괴 위기까지 맞고 있는 이런 상황에 대외 변수까지 생긴 것이죠.
음, 음, 음,
저는 그 국제 외교에서 가끔 이런 표현을 씁니다.
Cold politics라도, 그러니까 정치 관계가 냉랭하더라도 hot economy, 뜨거운 경제를 추구해야 된다.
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우리나라 국내 사정에 이게 적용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네.
그 얘기는 지금 국정 운영이 어렵고 이 수습 과정이 사실 만만치 않은 여야 간에 그런 합의를 이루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경제는 제대로 챙겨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령탑을 빨리 정하고 경제 정책의 구심점을 확실하게 해가지고 대외 변수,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이런 상황에 우리가 꿋꿋하게 선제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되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97년 같은 외환위기는 안 오겠죠? 어떻습니까?
그런 위기가 안 오기를 바라고, 상황이 다르죠. 뭐 종류가 다른 형태의 위기인데 우리가 더 조심을 해야 될 것은 97년이나 2008년 같은 경우는 단기 유동성 위기의 측면이 많았지만 지금 매우 구조적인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우리 국민적 또 정치적 정부로서도 좀 더 높은 차원의 위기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그 협력을 해서 이 문제를 정말 근본적으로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국민적 지혜를 모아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면에서는 과거 위기보다도 더 엄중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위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특히 트럼프가 그 한 말 중에서 제가 인상 깊게 본 게 머니볼 아메리카, 돈을 버는 미국을 만들겠다는 말이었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